왜 그러세요? 내 휴대폰한테 왜 그러세요? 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오케이를 할 거냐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아이폰 11 프로 맥스 사용 후기를 보셨을 것 같은데요. 아직도 안 봤다고요? 그러면 여기 아니면 여기에 클릭을 해서 영상을 꼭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 아이폰 11 프로 맥스가 출시되자마자 구매를 해서 지금 몇 개월간 열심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아이폰 11 프로 맥스를 사용을 하면서 가끔씩 아, 이거 괜히 샀나? 아, 이거 그냥 딴 거 살 걸 그랬나? 라고 느끼는 순간이 몇 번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이폰 11 프로 맥스를 비추하는 이유, 아이폰 11 프로 맥스를 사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거는 구매하면 안 되는 이유라기보다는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솔직한 단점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아, 그냥 이 기종에는 이런 단점도 있구나, 이 정도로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작과의 차이입니다. 아무래도 새로운 핸드폰, 새 아이폰이 나온다고 한다면 과연 그 전 핸드폰, 전작과는 뭐가 달라졌냐, 이거를 가장 기대를 많이 하잖아요. 비교도 많이 하고요. 그런데 아이폰 11 프로 맥스는 제가 사용 후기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솔직히 달라진 게 정말 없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XS 시리즈와 비슷을 넘어서 약간 뭐 똑같다 이렇게 봤을 때 좀 커진 XS 시리즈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뒷면에 사각한 인덕션이 자리 잡고 있지만 그거 말고는 약간 전체적으로 굉장히 비슷한 디자인입니다. 그럼 디자인은 비슷하더라도 그럼 뭐 기능이라도 달라진 게 있냐라고 한다면 기능도 사실 체감상 달라진 건 많이 없어요. 물론 당연히 11 시리즈가 더 최신에 나온, 가장 최근에 나온 휴대폰이니까 비약적인 성능상 발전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XS 맥스 역시 저에게는 충분히 빨랐기 때문에 그렇게 막 드라마틱한 속도의 차이는 없었습니다. 디자인이나 성능적으로 그렇게 크게 달라진 기능, 뭐 새로 추가된 기능이 없기 때문인지 몰라도 XS 맥스 유저였던 저한테는 아, 이게 내가 지금 새로운 휴대폰을 쓰고 있는 게 맞나? 그냥 전 휴대폰이랑 너무 다 똑같은데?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 휴대폰을 고민하시는 어떤 분들에게든 다 비추이긴 하지만 특히 XS 시리즈, 그 중에서도 XS 맥스를 쓰셨던 분들에게는 11 프로 맥스는 정말 비추입니다. 두 번째는 무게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무게 정말 무겁습니다. 아이폰 11 프로 맥스의 무게가 226g이에요. 제가 이전에 쓰던 아이폰 XS 맥스는 208g이었어요. 그럼 18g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솔직히 아, 18g 발음 주의, 아, 18g 뭐 차이가 있겠어? 그냥 뭐 거기서 거기겠지, 핸드폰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리고 제가 원래 손이 크기도 하고 아, 내가 그 무겁다는 아이폰 XS 맥스도 쓰던 사람인데 11 프로 맥스 18g 더 무겁다고 못 쓰겠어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생각은 경기도 오산이었습니다. 226g이라는 무게가 사실 적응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바지 뒷주머니에 휴대폰을 넣으면 바지가 거의 약간 내려가서 저스틴 비버의 약간 똥싼 바지가 될 지경이고요. 그리고 확실히 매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한 휴대폰이다 보니까 무게가 무거우니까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긴 합니다. 그 정도로 많이 무거운데요. 솔직히 저는 무거운 거 괜찮다 쳐도 제 친구들이 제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주거나 잠깐 제 휴대폰으로 뭐 영상을 보거나 제 휴대폰을 들자마자 손이 작은 친구들은 특히 이 휴대폰을 너무 무거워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저 사진을 찍어줄 때 보통 사진은 이렇게 한 손으로 찍잖아요. 그런데 이게 한 손으로 잘 잡히지도 않고 무겁기도 해서 아, 사진 못 찍어주겠다라고 한 적도 많았어요.
손으로 들다 보면 뭔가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떨어지면 이게 얼마짜리인데 이게 내가 지금 어떻게 번 돈인데.
막 조마조마하고 막 그럽니다. 특히 이 무게는 누워서 영상을 볼 때가 정말 최고로 단점으로 가장 많이 다가왔는데요. 저는 자기 전에 누워서 영상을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많이 보거든요. 그런데 한번 제가 이렇게 영상을 보다가 한 손으로 들고 있으니까 떨어뜨릴 뻔한 적이 있었는데 얼굴에 멍이 안 난 걸 정말 다행으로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거의 무슨 작은 벽돌 하나가 제 얼굴을 가격한 듯한 느낌이고요. 꼭 떨어뜨리지 않더라도 약간 뭔가 한 손으로 들고 있으면 무겁고 크니까 떨어질까봐 너무 막 조마조마하고 불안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아, 내가 이 핸드폰을 또 괜히 샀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물론 카메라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특히 새로 생긴 야간 모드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데요. 야간뿐만 아니라 주간에도 굉장히 뚜렷하게 잘 찍힙니다. 그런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후면 카메라에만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물론 지금부터 말하는 내용은 저의 주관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정말 참고만 해주셔야 합니다. 댓글에 아니 저는 아이폰 11 프로 맥스 카메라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내 휴대폰한테 왜 그러세요? 이러시면 안 돼요. 이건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일단 그 갤럭시에서만 나타나던 정말 기피하고 싶었던 그 오이 현상이 아이폰 11 시리즈에도 나온다고 정말 논란이 됐었죠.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셀카를 찍으면 뭔가 묘하게 마음에 안 들어요. 특히 기본 카메라로 찍으면 그 오이 현상이 조금 더 돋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 광각 특유의 현상이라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적응하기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카툭튀 역시 전 좀 별로인데요. 물론 카메라가 막 이따만큼 튀어나온 건 아니지만 그냥 아무리 봐도 적응이 잘 안 되는 방독면 같은 그런 카메라라서 좀 손이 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아이폰 11 프로 맥스의 오이 현상은 갤럭시의 오이 현상보다는 덜해요. 물론 지금 적응을 하긴 했지만 오이 현상은 싫은 건 어쩔 수 없네요. 네 번째는 가격입니다. 자, 휴대폰을 이야기하는데 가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게 또 가격이잖아요. 애플의 가격은 뭐 워낙 유명하죠. 거의 사악하다 못해 거의 뭐 너무 비싼 게 거의 하늘을 찌른 수준이에요. 물론 애플이 제품을 정말 탄탄하게 잘 만들긴 합니다. 그래도 소비자가 사야 되잖아요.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단 말이죠. 아이폰 11 프로 맥스의 시작 가격이 155만 원입니다. 그것도 64기가밖에 안 돼요. 경쟁 기종이라고 할 수 있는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의 시작 가격은 139만 7천 원인데요. 심지어 256기가짜리예요. 이거는 아이폰 11 프로 맥스를 256기가로 구매를 하려면 176만 원이라는 거금이 필요합니다. 물론 저렴하게 해서 64기가를 살 수도 있지만 솔직히 요즘은 뭐 하면 전 핸드폰 사진만 찍어도 거의 30, 40기가가 차거든요. 요즘 64기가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적어도 256기가는 사야 된다라는 생각인데 179만 원 주고 256기가를 사라고 하면 정말 너무너무 비싼 가격인데요. 심지어 비싼 돈 주고 샀는데 그럼 만족을 하냐? 이것도 아닙니다. 가심비도 별로예요. 요즘 계속 휴대폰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아직 사용한 지 반년? 1년도 채 안 됐는데 좀 새로 나온 휴대폰에 눈길을 가고 아 너무 달라진 것도 없고 내가 정말 애플의 노예인가? 앱등이가 돼버렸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휴대폰을 사용하면 할수록 좀 후회만 늘어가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만약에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을 돌린다면 전 이걸 사고 싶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아 나는 그래도 죽어도 죽진 마시고 그럼 나는 무조건 아이폰 11 시리즈를 사야겠어 하시는 분들께는 이 아이폰 11 프로 맥스는 저는 굳이 비추드릴게요. 저도 손이 크기 때문에 무조건 크고 가장 비싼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그냥 아이폰 11이나 11 프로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마 아이폰 11 프로 맥스를 179만 원, 거의 200만 원 주고 사신다면 땅을 치고 하늘을 치고 바닥을 치고 벽을 치고 후회하실 거예요.
오늘은 아이폰 11 프로 맥스를 구매하면 안 되는 이유, 구매 비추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시면 제가 어김없이 하트와 댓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폰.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